빠밤.
빠밤.
빠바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밤.
네.
따란따따단.
디오에게 전화해서 난 너밖에 없어 라는 말 듣기. 실, 실패 시 디오에게 사비로 밥 사고 인증샷 찍어 올리기.
아.
오!
지금 매니저분 빨리 디오 번호 알려주셔가지고 연결해주세요.
전화 연결하는 건가요?
예, 일 분 동안. 다시 뭐라고요?
난 너밖에 없어 라는 말 듣기.
난 너밖에 없어. 그러면 바로 전화 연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어, 그럼 지금 디오 씨도, 어, 언급을 <laughs> 이게 출연하게 됐네요.
네.
또 슈키라에.
<laughs>
지금 듣, 듣고 계시는지, 됐어요? 아직?
야,
어, 디오 씨 뭐 하고 있었어요? 우리 나올 때.
지금, 아, 지금 머리 커트하고 있었을 거예요.
어, 지금 본인 노래 또 컬러링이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디오야.
여보세요? 어.
어. 너는, 너는 내가 좋지?
뭐야? 어? 좋지?
내가 좋지? 디오야.
좋아. 어.
음, 나한테 뭐 해줄 말 없어? 뭐, 아니, 그거 말고.
사랑해. <laughs>
그거 말고, 지금 멤버 중, 멤버 여섯 명이잖아.
응.
너는 누구밖에 없어?
나 백현이.
아니, 그 말고, 넌 누구밖에 없어?
야, 야, 아유.
일 분 안에 성공해야 돼요.
누구밖에 없냐고?
음.
려욱이 형.
아! 아니, 그게 아니야.
야, 경수야! 정답이야!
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제 디오씨?
아니야.
디오씨, 멋있었어요.
빨리 해야 돼요. 일 분 안에.
또 있어, 아, 또 있어, 또 있어?
아, 빨리, 빨리 말해야 돼. 너가 나한테 말해야 돼. 그, 그 단어를 말해야 돼. 무슨 문장을 말해야 돼, 나에게.
려욱이 형 사랑해요.
아니야.
나!
나에, 관한, 나에 관한 거야.
나도 사랑해.
나에 관한 거야.
백현이?
경수야, 나는?
나, 나는 뭐, 그래. 그런 거 있잖아. 뭐, 사랑이 말고 되게 닭살스러운 건데, 뭐, 나는 뭐, 그런 거 있잖아.
나는 너를 좋아해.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아, 아쉽다. 마지막에
오, 거의
이거 어떻게,
진짜 아쉽다.
비슷했는데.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
디오야, 끊었니?
여보세요?
어.
디오야.
어, 디오씨?
네, 안녕하세요.
디오야, 나는?
네, 안녕하세요.
네, 우리 슈키라 지금 전화 연결 중이었는데, 우리 슈키라 청취자분들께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엑소 디오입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엑소 디오입니다.
아.
야, 도디오,
야!
<laughs>
도디오.
네.
네, 저도요.
어, 근데 우리 백현 씨가 어떤 말이었죠?
난 너밖에 없어 라는 듣고, 듣고
아, 참.
아, 난 너밖에
싶었는데,
마지막에 너무
없어.
근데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 거예요.
아쉬웠어. 이렇게 해야지. 내가 나 같았으면은, 디오야, 난 너밖에 없는데 넌?
음, 어,
이렇게 쉽지 않을까?
어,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이건 너무
너무
어,
직접적이다.
직접적인가요?
직접적으로는 안 되죠.
제가 곰이라 그래요.
넌, 넌 누구밖에 없어. 이 정도?
아.
음, 아, 어,
백현이. 아까 그거에서 백현이가 나왔어요. 그래, 백현이가 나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구밖에 없어.
그치.
그러니까요.
너밖에 없어. 이렇게 나와야 되나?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야, 그 와중에 우리 려욱이 형 사랑해요.
야, 깨알 같아요.
아. 진짜.
아, 경수 씨 뭐 하고 있었어요, 디오 씨?
네, 저 지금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연습하고 있었구나.
아.
그래요.
아,
연습 열심히 하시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슈키라 또 나중에 나와주세요.
네, 당연하죠.
네, 그럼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laughs>
안녕.
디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